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제 댓글에 또 아주 훌륭하신 분이 지금 키모카와 카페랑 DC 인사이드의 냥코대전쟁 새로운 이미지랑 그다음에 일정, 그다음에 새로 추가된 컨텐츠에 대한 얘기가 돌아다닌다고 해서 제가 한번 쭉 다니면서 모아봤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이제 그 이미지들이기 때문에 정확한 출처를 제가 모르겠어요. 막 어느 분이 최초로 하셨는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 사이트만 제가 두 개를 이제 올렸어요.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게 그 여름방학 이벤트 기간 중에 스탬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석 보상이죠. 출석 보상. 첫 번째를 이제 스탬프 찍으면은 전설의 벌레 채집망 한 개 줍니다. 이 채집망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벤트 뽑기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2일째는 냥코 티켓 한 개, 3일째 냥코 티켓 한 개, 4일째는 이제 채집망 두 개, 5일째 냥코 티켓 한 개, 6일째 냥코 티켓 한 개, 7일째 레어 티켓. 야, 이거 중요하네. 레어 티켓도 주네. 레어 티켓도 이거 하셔야 돼. 이거 레어 티켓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8일째 냥코 티켓 1개, 9일째 냥코 티켓 1개, 10일째 채집망 3개, 11일째 냥코 티켓 1개, 냥코 티켓 1개, 채집망 4개, 14일째 플래티넘 티켓 조각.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플래티넘 티켓 조각 1개. 요거 10개를 모으면은 플래티넘 티켓을 받을 수가 있어요. 10개. 10개를 모으면은. 그러면 지금 이게 우리가 플래티넘 티켓 조각을 얻으려면은 강습 하나를 full clear를 해야 돼요. All clear를 해야 돼, all clear를. 그러니까 강습이 지금 한 달에 두 번 나와요. 한 달에 두 번. 그걸 이제 all clear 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주네. 이거 하셔야 돼, 이거. 레어 티켓 하나랑 플래티넘 티켓. 사실 냥코 티켓도 중요합니다. 냥코 티켓. 그 냥코 티켓은 그럼 몇 개 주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그러니까 냥코 티켓은 8개. 냥코 티켓 8개. 그 다음 채집망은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망 10개. 망 10개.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레어 티켓, 플래티넘 티켓 조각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이번에 새로 추가된 뽑기입니다. 여왕축제. 여왕축제는 이 지금 레전드 레어 대집게 나왔는데 레전드 레어가 12개가 나와요. 12개. 울트라 슈퍼 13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제 그 여자 캐릭터들이 나오는 건데, 여자 캐릭터. 아, 이거 비키니 루가도 들어가나 보다. 아, 진짜. 자, 비키니 루가도. 아무튼 근데 이제 이런 비키니 루가 뽑으려고 이거를 하진 않겠죠. 그쵸? 근데 레전드 레어 12개를 이제 보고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레전드 레어 확률이 2배라고 해도 0.6%입니다. 0.6%.
아, 이거는 저는 아유 겁나가지고, 일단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썸머걸즈입니다. 썸머걸즈 제가 말씀드렸죠. 여름에는 뭐를 뽑아야 된다? 여름카이 이거 뽑으셔야 돼. 이거 되게 좋은 캐릭터입니다. 요거 뽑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추가됐습니다. 대나무 공주 여름 썸머걸즈 버전이에요. 근데 일단 이것보다는 아무튼 이제 이게 썸머걸즈에서는 얘가 이제 아주 뛰어난 캐릭터니까, 여름카이가 아주 뛰어난 캐릭터니까 얘는 대나무 공주예요. 대나무 공주. 여름카이를 이제 뽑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우리 이제 유저님들이 아주 궁금해 하시는 이벤트 뽑기, 고양이 여름방학. 자, 이벤트 뽑기. 근데 얘는 그 이벤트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 돼요. 이벤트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면은 전설의 벌레 채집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여기서 이벤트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뽑기를 하면은 뭘 얻을 수 있냐? 아이템하고 XP를 얻을 수 있는데, XP는 5천부터 10만까지예요. XP는. 그러니까 뭐 럭키 티켓처럼 막 100만 XP씩 그렇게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아이템하고 XP보단 얘가 중요하죠. 장수풍뎅이 고양이랑 사슴벌레 요 두 개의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지금 50 플러스 20렙까지 할 수 있습니다. 50 플러스 20. 그럼 20렙은 이제 중복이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이거 매년, 그러니까 내년 여름방학 때도 할 텐데, 그러니까 내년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올해 끝내셔야 돼, 올해. 그러니까 얘를 20개, 얘 20개, 플러스 20렙까지 시켜야 되니까, 정확히 21개, 21개겠네. 1100번에. 아무튼, full up을 시키셔야 돼, 이번에. Full up. Full up을 시키시기 바랍니다. 그게 캐릭터 성능 자체는 좀 그렇긴 한데, 자, 이거 저는 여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full up 시킬 때까지는 계속 이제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스테이지. 아, 그리고 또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소멸도시 한국판 서버 종료한다고 알았는데 한국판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개복치도 복학한답니다. 개복치. 근데 소멸도시는 이게 부금이 이제 아주 끝내주는데, 부금이 끝내주. 근데 캐릭터는 이제 꼭 뽑아야 되는 그런 캐릭터는 없어요. 각계급 캐릭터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아주 부금이 <laughs> 아무튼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벤트 스테이지 같은 거, 콜라보 스테이지가 다시 이제 리셋되니까 그때 이제 또 캐릭터 얻으셔야 되고, 개복치는 울슈레가 한 개입니다. 울슈레가 한 개인데, 콜라보 캐릭터 중에서 아주 쓰레기로 평가받아요. 개복치는. 근데 그래도 일단 좀 수집용 기념품적인 또 그런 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안 뽑았어요. 그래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고릴라 확정이다. 고질라. 고릴라가 아니라 고질라. 예저예. 고질라. 고질라는 레어 뽑기가 없어요. 레어 뽑기가 없고, 익스 캐릭터랑 이제 레어 캐릭터를 이제 얻을 수가 있을 텐데, 레어 뽑기는 따로 없고, 그다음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가지고 이제 얻을 수가 있는 캐릭터가 있어요. 자, 고질라 확정됐다는 거. 바쁘네요. 바쁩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좀 굉장히 또 관심이 많았죠. 복권. 이게 극기 복권이네요. 냥코 스크래치 복권. 그래서 1등이 되면은 고양이 통조림 150개. 1등이 되면 통조림 150개입니다. 2등이 되면은 통조림 120개. 3등은 통조림 100개. 꽝이면 수세미? 수세미? <laughs> 자, 수세미. 이거 1등 됐으면 좋겠는데. 150개. 근데 1등하고 3등하고 차이가 별로 없네요. 별로. 근데 좀 걱정되지 않나? 이게 사행성 게임으로 분류돼 버리면은, 그런데 이거 지금 11세 게임에 이런 막 사행성이 짙은 이런 컨텐츠가 막 들어가면은 좀 불안하긴 합니다. 재밌긴 한데. 자, 아무튼 복권이 있으니까 저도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그림일기라는데, 그림일기. 그림일기. 이게 정확히 뭔지, 근데 이거 그림일기 어떻게 쓰죠, 이거를? 그림일기. 아무튼 그림일기 컨텐츠가 있다고 해요. 있으면은, 그림일기 있으면 저 자주 쓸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이런 컨텐츠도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여름방학 기간 중에 6시부터 7시 사이에 이제 나오는 컨텐츠인데, 그 한정 이벤트, 뭐죠? 그거 아이템을 준다고 해요. 여기 보니까 지금 플래티넘 티켓인데, 이거 그림만 봐가지고 이게 지금 레어 티켓이고, 망도 있고, 그리고 얘는 지금 그 냥코 티켓이죠. 이거는 열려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것만 봐가지고는. 그 다음에 지금 한국말이 없기 때문에 일본판에서만 지금 뭐 있나 보죠. 아무튼 요거 조금, 이거 지금 보니까 그 아이템 자체는 굉장히 좀 눈에 번쩍 띄죠. 레어 티켓 플래티넘 조각에다가 냥코 티켓. 아무튼 이런 컨텐츠들이 지금 여름방학 동안에 이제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제 아주 재밌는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